뭐야?
아빠,
뭐야?
잉,
잉 하고 있어? 눈이야? 잘했네.
네,
Go away.
엄마, 이거야.
Daddy want to play. Rain, rain, go away.
엄마가 이제
어. 내 사랑아. 음악 틀어줘? 음악 틀을까? 우와. 꽃이 빨간색이야? 괜찮아. 네, 어, 씻으면 돼. 응. 건이, 우리 그거 사러 갈까? 이젤 사, 아니, 이젤이란다. 그거 뭐지? 아, 저거 판 사러 가야겠다. 건이야, 우리 부츠 신고, 아니, 장화 신고, 우산 쓰고, 우리 워킹 할까? 워킹해서 우리 저기 알파 문구점 갈까? 물감 사러? 어?
그래, 가자.
Daddy.
하나, 뭔가.
안 가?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멋있지?
얘 이런 걸 액자를 여러 이렇게 하자.
어. 그래. 이런, 이런 걸 액자를 해서 해야지.
봐, 이거 봐, 이거 봐.
엄마한테 이거 보내줘.
오, 잘했어.
우와, 고니가, 고니가 그린 거야.
어, 뭐야?
우와,
피야, 피야, 오.
오지마. 다음번에 다시 오렴.
우와,
나는, 아니, 아빠랑 나가 놀게. 비야, 비야, 다음에 와.
우와, 그건 잘한다. 화가 해야 되겠다, 화가. 고니가 다 그린 거예요, 이거? 어떻게 세 살짜리가 이렇게 그려?
아, 거기 잘해, 원래.
오빠, 아빠 처음 봤어요.
초록색으로 칠했어? 우와.
우와.
어제 나무 보여줘, 나무.
응, 잘했어. 나무 그려?
아.